샬롬 Pace. 네, 평강이 있기를 이 시간 간구합니다. Bine ați venit, bine v-am găsit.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 부곡중앙교회 목사님과 그리고 장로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을 선교축제를 통해서 만나게 되어서 너무나 이제 반갑습니다. 부곡중앙교회가 세워진 지 55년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55년 전에 세워진 이 부곡중앙교회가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파송하며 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그 개혁주의 교회를 세워가며 세계 복음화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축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에 계신 이곳에서 깨어 기도하고 모이기에 힘쓰며 이웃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섬겨서 복음의 통로가 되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제 동유럽에서 약 만 10년간 선교 사역을 감당하다가 현재 본부 사역을 돕고 있는 행정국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선교지에서 이제 루마니아 현지인 성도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면서 새로운 언어를 배워야 했고 또 이제 그런 새로운 문화와 환경 속에서 이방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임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선교지에서 또 여러분 잘 알다시피 팬데믹이 있지 않았습니까? 팬데믹 때 코로나로 인해서 삶과 죽음이 하나님의 손안에 달려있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팬데믹 때 제 아래층에 살던 이제 그 돔늘 미꾸라는 이제 그 분이 계시는데 그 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하늘나라로 가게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위층에 사는 분도 나중에 알게 됐죠. 보니까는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해서 생명을 잃는 그런 안타까운 것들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도 이제 저희 아내도 그 코로나를 걸리고 저도 코로나에 걸리고 온 가족이 코로나에 걸려서 참 이제 그런 이제 죽음이라는 것을 이제 고난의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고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그런 이제 성찰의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자녀들도 그 기간 동안에 정말 예배를 드리면서 좀 하나님 앞에 이 고난의 시간들이 지나가도록 이렇게 기도했고, 그때는 이제 코로나 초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늘나라로 갔거든요. 죽음의 길로 갔는데 이제 그 죽음 가운데에서 병원으로, 루마니아 병원으로 가게 되면은 정말 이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이제 살 수 없구나라는 그런 이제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아내도 이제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저도 이렇게 많은 그 육체적인 그런 쇠약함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건강을 회복해 주셔서 계속해서 이제 루마니아에서 선교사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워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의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랑과 복음으로 세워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는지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사실 이 골로새 교회에 직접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었거든요. 에바브라라는 이제 그 성도를 통해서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신실한 믿음을 가진 신자가 된 에바브라가 세웠던 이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에 대해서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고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바브라를 통해 듣게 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해 그들의 믿음의 성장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영광스러운 교회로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축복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골로새서를 말씀을 보면서요, 이제 기도의 내용이 참 우리하고 너무나 다르구나. 우리 저희들은 이제 가족의 건강이나 행복, 그리고 이제 자녀들의 평안, 뭐 아니면 이제 좋은 직장을 들어간다든지 또 아니면 이제 어떤 성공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사도 바울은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요, 1장 9절에 보면 이렇게 10절, 11절, 12절 말씀 이렇게 기도의 내용을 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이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에바브라를 통하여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성령 안에서 복음의 교제를 나누는 영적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부곡중앙교회 성도님들께서도 KPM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신실하게 전하고 있는 선교사님들과의 복된 교제와 만남의 시간들이 더 많아지고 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오니까 그 앞에서 찬양하는데 오전에는 너무 힘있게 찬양하시고 또 앞에서 아주 이제 이 표정들이 다 같이 이렇게 막 힘들고 피곤하고 이런 그런 모습이 아니라 너무 이렇게 기쁨으로 이렇게 찬양을 드리는 것을 보면서 제가 이곳에 와서 제가 더 오히려 은혜 받고 이제 돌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이 표정 하나, 말 하나, 행동 하나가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마 좋은 교회의 모습으로 이렇게 소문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부곡중앙교회를 통해서 아, 정말 부곡중앙교회는 가니까 사람들 표정이 다르더라. 인상 쓰고 모른 척하고 누구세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이제 섬기고, 우리 목사님께서도 이제 식당에 가시는데 차로 봉고차로 운전을 딱 하시면서 이렇게 가이드해 주시는 거 보면서 야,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담임 목사님이신데 참 이렇게 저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잘 봉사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또 장로님께서도 옆에서 또 저희들 온 곳을 너무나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20년 전 이제 고려신학대학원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선교학을 공부하면서 세계 곳곳에 흩어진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 매일 30분씩 기도했던 그런 시간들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함께 기도했던 그 기도의 손들과 무릎을 꿇었던 기도의 용사들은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아프리카, 그리고 인도, 중국, 유럽, 그리고 국내에 남아서 계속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 선교를 지향하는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신도회원들이 그 입학할 때 약 120명이었거든요. 120명이었는데 그 중에 선교사로 나간 가정이 몇 가정이겠습니까? 자, 1번 5가정, 2번 10가정, 3번 13가정, 4번 21가정. 몇 번입니까? 4번이죠, 그죠? 21가정. 120명의 그 신학생들 가운데에 21가정이, 그 가운데도 KPM을 통하여서 14가정이 KPM 선교사로 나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은 선교단체를 통해서 또 다양한 모습으로 전문인 사역으로 이렇게 해서 세계 곳곳으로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가 정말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그 1997년도 2월 달에 필리핀의 이제 두마게티, 실리만 섬에 있는 두마게티 시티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이 부곡중앙교회를 통해서 그곳에 이제 교회가 새롭게 개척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참 얼마나 이제 반가웠던지. 그때 20년이 훨씬 넘었죠. 그죠? 97년도니까 그때 이제 갔을 때에 김성일 선교사님이 이제 선교사로 한 10년 정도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필리핀에 내리자마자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바로 집으로 돌아가고 싶더라고요. 겨울이라고 해서 조금 이제 시원한 느낌이 들 줄 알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그곳에서 사모님 얼굴을 보니까 이제 저 필리핀 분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필리핀 분이 아니고 한국 우리 김성일 선교사님 사모님이셨더라고요. 시커멓게 이렇게 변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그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곳에 참 복음을 위해서 대학교의 그 대학 두마게티 시티에 있는 대학과 그리고 이제 고아원들 그리고 이제 그 교도소에 감옥소에도 가서 이렇게 저희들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했던 기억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번에 또 이렇게 세월이 흘러서 또 교회를 세워가는 것들을 보면서 참 이제 감명이 깊었습니다. 참된 믿음은 고난 가운데서도 복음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인 성도들이 하나님의 구원에 감격하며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으로 바라보면서 이 사도 바울이 아마 기뻐했을 것 같아요. 그 기쁨이라는 게 뭐 딴 거 이렇게 세상적으로 보면 참 제가 볼 때 선교사님들 복음을 전하는 최전선에서 너무 수고하고 하는데, 또 인간적으로 보면 또 때로는 한 번씩 보면 참 너무 이제 참 좀 이제 좀 안 됐다 <laughs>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이렇게 제가 한국에 와 보니까 돈을 이제 써야 되는데, 카드로 써야 되는데 버스에서 제가 이제 돈을 가지고 돈을 내려고 딱 이렇게 <laughs> 가 있었는데 이제 보니까 다 카드를 쓰더라고요. 카드를 쓰고 이 언어도 그렇고, 언어도 이제 한 이제 계속 루마니아 말을 이제 쓰다 보니까 한국말도 이렇게 좀 잊어버리게 되고, 이 당근이라는 한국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이제 이 루마니아 말로는 이제 루마니아 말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영어가 중국어다 보니까 모르코비거든요. 모르코비인데 제가 이제 한국말로 이렇게 당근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언어가 이제 생각도 안 나고, 또 한국이라는 곳에 와 보니까 이 너무 이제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는데 너무 이제 이 온 나라가 너무 이렇게 변해가 있는 것을 보면서 참 새로운 이 한국 사회와 문화에 지금 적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나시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지금 이제 한 5개월 정도 이렇게 행정국장으로 섬기고 있는데, <laughs> 제가 이제 참 예수님을 이제 저는 불신자 가정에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니까 제일 먼저 이제 떠오르는 게 누구냐면 그 가족들의 구원, 가정의 구원. 예수님을 모르고 믿지 않고 술을 마시고 밤낮 춤을 추러 다니는 저희 아버지, 세상에 빠져 있는 이제 저희 아버지 그 영혼 구원을 생각하면서 제가 이제 금요철야 때 기도하고 이렇게 오면서 그런 이제 기도가 찬양이 나오더라고요. 주님 내가 여기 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은 저를 부르지도 않았는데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영광과 복음을 위해서 제가 평생 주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헌신하겠습니다. 그런 소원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제 불신자인 이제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그 믿음으로 이렇게 바로 이제 진리의 말씀에 이렇게 서게 되니까 저희 집안이 이제 그 유교 집안이니까 제사를 지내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에 우상 앞에 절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이제 세상의 친구들도 다 이렇게 또 멀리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 중심으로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이제 마음을 계속 주시고, 또 영혼에 대한 그런 마음, 그 기도를 할 때 그 눈물을 흘릴 때에 그 인간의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런 마음들을 주셔서 그렇게 이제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눈물을 통하여서 이제 굉장히 이제 제 인격과 이 제 모습이 얼굴 외모도 이제 옛날에는 굉장히 날카롭고 이제 굉장히 이제 무서운 얼굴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이렇게 순화되어서 얼굴이 이제 좀 순해 보이는 이제 양으로 이제 <laughs> 변화되어 가는 이제 그 제 자신을 보면서 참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참 사람이 이제 변하구나. 죄에 대해서도 계속 우리가 회개하고 또 말씀 앞에 서면서 계속 이렇게 정말 이제 그 하나님 앞에 거룩한 그런 성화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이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이제 이 사도 바울은요, 그렇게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이제 감옥에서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으면 참 답답하고 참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나오고 막 불평하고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도 바울은 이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들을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참 너무나 놀라운 이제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그 믿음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살 때에 그런 고난이 올 때에 보통 사람 같으면 이제 선교지에 있으면요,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들이 옵니다. 외로움과 또 한국에 대한 어떤 그리움들, 그리고 이제 언어도 잘 하면은 금방 잘할 것 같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제 언어가요. 참 너무나 어렵고, 이제 뭐 예를 들면 주기도문 할 때도 루마니아 말로 Tatăl nostru, care ești în ceruri, sfințească-se numele Tău, fie împărăția Ta, facă-se voia Ta, precum în aceeași și așa pe pământ. Pâinea noastră toate cea de toate zilele, dă-ne-o astăzi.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언어적인 이제 어려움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문화적인 어려움, 그리고 인종적인 사람들이 어떤 그런 심지어 이제 그 조롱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아이들이 그 동양인인 저에게 그 주간에 복음을 전하는 이제 그런 주간이었는데 한 열 몇 명이 되는 아이들이 저를 둘러싸서 이렇게 약 올리는, 한 명, 두 명이 약 올리는 거, 메롱 메롱 이렇게 동양인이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 제가 이제 그 루마니아에 있는 유럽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양인을 아주 우습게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더 이제 화가 나는 것은 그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 그거를 안 말리는 거예요. 모른 척하고 이렇게 아이들이 제가 놀림을 당하는데 그렇게 조롱하면서 그렇게 이제 하는데, 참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제 마음 같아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laughs> 쫓아가가지고 이제 한대 이제 <laughs> 막 이제 꿀밤을 이제 때리고 싶기도 하고, 이제 얘들아 얘들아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건 나쁜 짓이야. 그건 정말 그거는 비인격적이고 정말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야. 이렇게 말을 했지만 오히려 그렇게 하면 할수록 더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저를 주위를 둘러싸면서 막 그렇게 조롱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문득 제가 이제 옛날 어릴 때 그런 생각이 났습니다. 어릴 때 서양 선교사님들이 70년대 후반 80년대 초반이었는데 그때 이제 복음을 전하러 이렇게 왔다가 이제 너무 이제 그분이 날씨도 덥고 해서 점심시간이 되어서 빵하고 우유를 가지고 이제 먹었던 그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게 이제 있는데 이제 아이들이 제 친구들이 여러 명이 또 이제 그 선교사님들 향해서 막 이렇게 조롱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근데 저는 직접 거기 가담은 안 했지만 뒤에서 이제 모른 척하고 이제 제가 그 복음을 전하러 다니던 그런 선교사님 그분들을 보면서 이제 직접 가담은 안 했지만 이제 그 모른 척했던 이제 그 일들이 생각나면서 복음을 이제 위해서 사는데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는데 늘 항상 이제 기쁨만 즐거운 일만 있는 게 아니구나, 그런 이제 고난과 어려움이 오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 천국에 대한 소망, 그 부활에 대한 소망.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모든 생명과 또 자신의 인생 모든 것을 걸어서 이렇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라는 것을 이제 묵상하면서 그리고 이제 2절에 25절에 보니까 내가 교회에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역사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부곡중앙교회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가 다 있거든요. 찬양을 부르는 사람들은 찬양을, 전도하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전할 때 굉장히 기쁨이 있고, 또 기도하는 분들은 기도하는 그 기도의 영역에서 또 기도하고, 그리고 가르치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 또 교사로서 또 가르치고, 또 심방을 간다든지 다양한 그런 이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그런 섬기는 그 방식들은 여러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일들을 할 때에 때로는 여러분들 힘들고 또 수고가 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쉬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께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고, 또 우리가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와 있다는 것은 결국 누군가의 그 복음을 듣고 이제 교회가 있어서, 물론 이제 모태신앙이 있겠지만 누군가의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여러분들이 정말 그렇게 이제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가르치고 하는 이 섬기는 일들을 고린도전서 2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들에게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영광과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없이는 여러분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는 그 모든 행위가 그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헛된 것이 될 것입니다. 아니면 그러한 것들이 우리 자기의 영광이 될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정말 그 주님의 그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그 마음으로, 주님의 십자가의 그 피 묻은 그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가정에서 그리고 회사에서 각 삶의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너무 힘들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막 선교사인 그리고 목사인 제가 이렇게 몸부림을 칩니다. 왜냐하면 사단 마귀가 할 수만 있다면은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막 이렇게 할렐루야 뭔가 이렇게 영적인 일이 이렇게 되어져 가고 뭔가 하나님의 그 영광과 그런 일들이 이루어져 나갈 때, 복음이 전파되어질 때, 또 반대편에서 사단 마귀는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또 이렇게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들을 못하게 되도록 그런 역사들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들을 복음을 전할 때, 특히 복음을 전할 때 뭐 전화가 막 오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죠. 물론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잘못해서 그렇게 되었다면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죄를 짓거나 남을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그렇게 하는 일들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다 보면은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가 더 깨어서 엎드려서 깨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모이게 힘쓰고 또 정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남은 또 이렇게 2024년도에 또 하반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 아멘. 예, 저도 선교 본부에 가서 이제 한 2년 반 정도 이게 더 이렇게 머물면서 이렇게 본부 사역을 하면서 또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또 기도하고 주님 안에서 서로 이렇게 교제하면서 또 한번 대전에 여러분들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 꼭 이렇게 방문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젊은 우리 대학 청년들은 기회가 된다면은 또 단기 선교는 사실 1년에서 3년 사이를 말하거든요. 근데 이제 짧은 기간이지만 그렇게 이제 그 선교지를 방문해서 정말 그 선교에 대한 그 비전과 꿈을 키워가는 그런 이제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